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관 이금정.
해양경찰 이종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관 이금정.
해양경찰 이종혜입니다.
네, 정말 아쉽지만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이 긴급구조 마지막 방송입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께 처음 인사를 드린 게 지난 이월 십일이었는데요.
네네.
그때는 날씨가 굉장히 추웠었죠.
맞아요.
그런데 벌써 이렇게 무더운 열이 되었습니다. 종희 씨는 처음 방송했던 그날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물론 기억하죠. 저는 이런 방송이 진행이 처음인데다가 생방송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막 정신없이 방송을 하고 끝난 다음에는 내가 방금 뭘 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긴장도 많이 하고 정신도 없었던 그런 첫 방송으로 기억을 합니다.
네. 네. 아, 아니에요. 그래도 종혜 씨 정말 잘하셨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모-, 목소리도 멋지시고 또 풀을 닮았어요.
네. 네.
<laughs> 듬직하시고 또 무엇보다 노래를 제일 잘하시죠.
제가 노래를 엄청 잘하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아, 저번에도 말씀 예고에서 살짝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동갑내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저는 이 프로를 통해서 멋진 해양경찰 친구를 사귈 수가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저도 이제 이렇게 예쁜 소방관이랑 이렇게 또 친구도 될 수도 있고, 네.
주고받고.
그리고 사실 또 저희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많이 부러워했거든요.
<laughs> 네. 네.
저희 직원분들이.
아, 왜 부러워한 거죠?
네. 네.
네, 말 안 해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그래서 <laughs> 긴급구조 마지막, 마지막 방송인 만큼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긴급구조에 잊지 못할 장면들을 모아 준비해 봤는데요. 이름하여 긴급구조 베스트 쓰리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전화 인터뷰 베스트 쓰리입니다. 긴급구조에서는 매주 구조 영상과 함께 당시 현장에 출동했던 대원들을 전화 인터뷰했었잖아요.
네. 네.
사실 이 전화 인터뷰를 해주셨던 분들이 구조 현장에서는 누구보다 이 전문가이고 베테랑이지만 이런 방송 인터뷰는 굉장히 낯선 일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어, 만약 산불이 발생했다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어, 국민들 여러분께 설명해 주시죠.
기억에 남는 전화 인터뷰 베스트 쓰리. 삼 위는 길거나 짧거나 극과 극 인터뷰입니다.
네.
먼저 지난 오월 강원도에서 발생한 산불에 관한 인터뷰인데요.
산불 발생 시에 우선 침착하게 당황하지 말고 즉시 일일구에 신고를 해주시고요. 아직 크게 번지지 않았다면 그 솔가지나 잎이 많은 나무까지.
네, 길어지고 있죠.
네, 이때 정말 길었던 것 같아요.
야간 감식 인원까지도 늘려서 운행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대답이 끝날 듯 하면서 네네.
그리고 산불은 아, 예.
예, 계속 말씀해 주세요.
그 산불은
네, 역시 계속 이어지고 있죠.
네, 이에 반해 너무 짧았던 인터뷰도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인터뷰는 오월에 방송된 생존 수영에 관한 인터뷰입니다.
지금 건강 상태는 어떠신가요?
아, 그 이후로 많이 회복되어가지고 지금은 건강한 편입니다.
네.
표정은 온화하신데 생각보다 대답이 계속 짧아서 우리를 당황시킨 인터뷰였습니다.
네, 단답형 인터뷰였습니다. 춘천소방서 이진환 소방사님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전화 인터뷰 베스트 쓰리. 이 위는 훈남 대원들의 인터뷰입니다. 이분들 현장에 근무하는 대원들 맞나요? 거의 연예인 수준의 잘생긴 외모로 보는 사람들까지, 특히 저까지 훈훈하게 <laughs>
네.
최모영 순경님 안녕하세요.
만들었는데요. 외모뿐만 아니라 완벽한 구조 활동까지 정말 멋진 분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낚시 어선이 완전히 암초 위로 부상해가지고 떠있는
네, 최모영 순경님도 훈훈했어요.
네.
상태인데요. 어떻게 이런 사고가 일어나게 된 겁니까?
해경이랑 소방 다 훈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네.
무엇보다 안전의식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기억에 남는 전화 인터뷰 베스트 쓰리.
테트라포드에서의 안전수칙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대망의 일 위는 열심히 해준 당신, 지켜주지 못해 미안했던 인터뷰입니다. 부산 해양경비 안전정비창에 근무하는 이호영 경장이 테트라포드에서의 안전수칙을 인터뷰하는 장면인데요. 추운 날씨에 혼자서 설명 판넬까지 열심히 준비했는데 갑자기 인터뷰 중에 네트워크 사정이 안 좋아지면서 화면이 끊기기 시작합니다.
네, 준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결국 인터뷰를 빨리 끝낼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운 인터뷰였는데요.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네, 경장님 뒷몸입니다. 동안 인터뷰 해주셨던 분들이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이게 생방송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이 인터뷰 중에 아찔했던 순간들도 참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바쁜 업무 중에도 저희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셨던 소방관 여러분, 해양경찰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특별히 일 위로 꼽힌 해양경비 안전정비창 이호영 경장을 전화 연결을 해볼까 합니다.
<laughs>
이호영 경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경장 이호영입니다.
네, 어, 그런데 화면에 보니까 사무실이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어디신가요?
예, 아, 제가 지금 집에 있습니다.
집이요? 이 시간에 뭐 비번이신가요? 왜 집에 계시죠?
아, <laughs> 아, 제가 사실 삼월부터 육아휴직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제 아내가 어, 갑자기 일이 많아져서 어, 제가 지금 육아를 혼자 전담하고 있습니다.
아, 와, 그렇구나.
네, 그렇군요.
음.
긴급구조 베스트 인터뷰에 꼽히셨는데요. 그 당시 정말 열심히 준비해 주셨잖아요. 직접 설명 판넬도 제작해 주시고 추운 날씨에 바다에서 이렇게 고생 많이 하셨는데 네트워크 상태로 전화 연결이 매끄럽지 않아서 정말 아쉬웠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예, 제가 어, 첫 번째 인터뷰에 응할 때 정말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laughs>
어, 전날에 피부샵 가서 마사지도 받고, 헤어 <laughs>
<laughs>
네. 어, 오늘도, 아우, 다시 나타, 어, 네, 끊긴 줄 알았습니다.
네. 어, 또, 아, 아우, 네, 나왔네요. 네, 저는 또 오늘도 그럴 뻔한 게 아닌가.
네.
<laughs> 네.
네. 근데 오늘도 지금 머리가 심상치 않으신데 혹시 미용실에 갔다 오셨나요?
예, 아, 이, 네, 잠깐 갔다 왔어요.
역시.
아까 미용실에.
<laughs> 네, 아주 열정이 멋지십니다.
네,
<laughs> 네, 그때 아셨었, 네.
준비하는 동안 긴장도 많이, 네, 준비하는 동안 긴장도 많이 됐지만, 어, 저한테는 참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네.
어, 이런 긴급구조 프로그램을 통해서 안전에 관한 소중한 정보가 국민 여러분들께 많이 전달이 됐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이런 좋은 프로그램 진행하느라고 두 분 고생 많으셨고, 또 이런 훌륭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어, 제작자분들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네, 아, 오늘도 이렇게 집에 계신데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휴직 잘 마치시고 또 바다의 안전지킴이로 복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호영 경장뿐만 아니라 오늘도 많은 분들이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준비한 이야기는 어떤 건지 금정 씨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이야기는 잊지 못할 구조 장면입니다. 긴급구조 구조 장면 베스트 쓰리인데요. 그동안 긴급구조에서 정말 다양한 사고들을 소개해드렸었죠. 뭐 화재, 교통사고, 추락사고, 낚시어선 전복 등등 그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구조 장면들을 꼽아보았습니다.
네.
준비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기억에 남는 구조장면 베스트 쓰리. 삼 위는 강풍으로 떠밀려온 바지선에 선원을 구조했던 영상입니다. 한눈에 봐도 정말 거센 파도인데요. 선원을 구조하기 위해 거침없이 바다로 뛰어든 해양경찰. 덕분에 선원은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구조 장면 베스트 쓰리. 이 위는 한 다세대 주택 화재 현장에서 시민을 구조했던 영상입니다. 순식간에 덮친 화마를 소방관이 온몸으로 막고 시민을 구조한 사건이었는데요. 다시 봐도 위험천만했던 당시 현장에서 시민을 구한 소방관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급선무였습니다.
기억에 남는 구조장면 베스트 쓰리.
다행히 주민들이 속속 아파트 밖에
일 위는 각종 사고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한 평범한 시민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파트 경비원 양 씨가 계단을 오르내리며 현관문을 두드리는 등 주민들에게 화재 사실을 알렸기 때문에 말았습니다.
불이 난 아파트를 계단으로 오르내리며 화재 사실을 알리다 결국 목숨을 잃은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
끼고 곧바로 일일구에 할머니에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의식을 잃고 쓰러진 승객을 심폐소생술과 빠른 초동 대처로 살려낸 버스기사 아저씨.
잠시 후
긴급 차량 길을 터준 평범한 시민.
네, 오토바이 운전자가 구급 차량에
교통사고 현장에서 인명구조를 위해 함께 힘을 모아 택시를 들어올린 시민들. 모두 평범한 우리의 이웃이자 영웅이었습니다.
네. 각종 사건 사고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현장에 뛰어드는 소방관과 해양경찰 대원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더 대단한 건 베스트 일 위로 꼽힌 이 시민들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소방관과 해양경찰들은 평소에 다양한 훈련과 교육을 받지만 일반 시민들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용기 내신 거죠.
네. 그럼에도 이렇게 용기 있는 행동으로 위험에 빠진 이웃을 구했다는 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영웅분들에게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특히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전국의 소방대원분들과 해경대원분들이 앞으로도 다치지 말고 꼭 본인의 안전과 건강을 잘 지키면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제 긴급구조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하고자 저희 긴급구조가 늘 페이스북 통해 생방송으로 진행이 됐었죠, 그동안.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생방송 중에 참 돌발 상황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는 생방송 중에 있었던 기억에 남는 장면 베스트 쓰리입니다. 역시 준비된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두 번째는 어떤 건가요?
네, 잘 안 뜯어지네요.
기억에 남는 생방송 장면 베스트 쓰리.
네.
삼 위는 딱 붙어버린 종이로 생긴 에피소드입니다. 수상레저 활동 시 지켜야 될 안전수칙을 설명하는 장면인데요.
어, 너무 잘 안 뜯어지네요. 네, 그냥 말씀으로 해드릴게요.
하늘의 종이가 뜯어지질 않습니다.
네, 두 번째는 활동 전에 반드시
네, 엄청 안 뜯어졌어요.
네, 결국 설명이 끝날 때까지 종이가 뜯어지지 않아서 무척이나 당황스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기상 상태를 확인하고 만약에 기상 악화가 예상되면 신속히 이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네, 벌써 읽으셨나요? <laughs> 네.
네. 네, 페이스북 댓글 한번 볼까요?
네, 저희가 한번
네.
기억에 남는 생방송 장면 베스트 쓰리. 이 위는 댓글이 없어요입니다. 긴급구조 엠씨들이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댓글을 읽어주려고 하는데 첫 방송이라서 <laughs> 그랬던 건가요?
제목 멋집니다라고
네.
네.
저희를
국민안전처 직원들 말고는 댓글이 없어서 당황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악플보다 무플이 무서운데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네, 기억에 남는 생방송 장면 베스트 일 위는 바로 제 옆에 계신 해양경찰 이종혜 씨가 부르는 벚꽃 엔딩입니다.
이번 주 남부지방부터 벚꽃의 개화가 시작되었는데요. 아, 저, 전가요?
네, 봄을 맞아서 노래로 가볍게 시작하려고 했는데요.
<laughs>
아, 생각보다 너무 노래를 잘 불러가지고 저희 스태프들을 당황시켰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안전도 챙기고 소중한 사- <laughs> 네.
네. 다시 봐도 <laughs> 웃긴 장면들입니다.
네.
갑자기 땀이 나는 것 같아요. 이 당황했던 표정들을 보니까 너무 웃긴데, 사실 영상에 소개해드린 것 말고도 긴급구조 프로그램을 하면서 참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특히 종혜 씨, 일일구 발음해보세요.
네. 어, 일일구요.
아니잖아요. 다시 해보세요.
<laughs> 일일구.
아니에요.
네.
일일구라고 하시잖아요.
네. 아이, 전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발음이.
네, 네, 종혜 씨는 소방관이 아닌 게 정말 다행입니다.
네.
일일구, 일일구를 일일구라고 하셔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서 <laughs> 제가 방송하면서 웃음이 터질 뻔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네. 네. 그게 다 여러분들 이제 웃으시라고 일부러 제가 그런 거죠. 이, 네, 경찰이 딱딱하지 않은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한 모습들이었으니까요.
확실한가요? <laughs> 네.
좋게 <laughs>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평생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벚꽃 엔딩 노래도 앵콜을 청하고 싶지만, 네, 그냥 간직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이제 긴급구조 정말 마칠 시간인데요. 매주 금요일 긴급구조는 방송되지 않지만 저희 소방관들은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앞으로도 언제 어디서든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해양경찰도 대한민국 해양영토의 주권 수호와 안전하고 행복한 바다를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켜봐 주십시오.
네, 그리고 긴급구조를 시청해주시고 공유와 댓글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사실 저희 엠씨 말고도 여기 피디님들과 김승민 피디님, 김영식 선생님, 허정훈 선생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마지막 인사는 거수경례로 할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안전하고 행복한 나라를 위한 안전한티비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여러분도 항상 안전 잘 챙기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차렷! 경례!
아, 저!
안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